오늘의 제5경기 최성위 선수와 정상현 선수 10전 10승의 최성위 선수와 11전 11승 정상현 선수의 패배를 모르는 두 선수 간의 대결입니다.
있습니다.
과연 어느 선수가 첫 패를 안게 될 것인지 여러분 지켜봐 주십시오. 라운드 1!
자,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오, 시작부터 들어가는 최성위. 굉장히 공격적이죠? 자, 말씀드린 대로 타이틀 도전권과 첫 패배가 걸려있는 굉장히 살벌한 경기입니다. 최성위 들어갑니다. 압박합니다. 오, 들어갑니다. 자, 로프 쪽에 벌어놓고 바디! 안면까지. 자, 연타 터집니다. 컨비네이션. 야, 최성위 선수 오늘 작정하고 나왔네요. 그렇게 1라운드 끝납니다. 와, 최성위 무섭습니다. KO를 노리겠다는 게 진심이었네요. 허세가 아니었습니다. 아니, 최성위 선수 지금 체력이 무한입니까, 저 사람? 페이스가 1%도 느려지지 않았습니다. 어우, 간쪽에 지금 제대로 꽂혔죠? 그렇게 2라운드 끝. 이야, 지금 1, 2라운드만 보면 최성위 선수가 슬슬 무서워집니다.
자, 마지막 라운드 진행하겠습니다.
최성위.
자, 여러분의 박수와 함께 시작합니다. Final round!
이번에도 시작하자마자 들어갑니다. 킥 페인트 주고 들어갑니다. 최성위 헤드킥. 아, 자신감 붙었어요. 공격 패턴이 점점 다채로워지죠 지금. 오! 최성위 또 들어갑니다. 레그 킥. 와, 최성위 선수 지금 체력이, 오! 복부디 킥. 자, 데미지 있어요. 데미지 있어요. 와, 연타를 라운 킥복싱에서 운동을 어떻게 하는 건지 궁금합니다. 이 정도면. 어우! 여기까지 던집니다. 킥이. 야, 사각 먹고 잽잽. 또다시 높게 가봅니다. 반대편 스트레이트 바디. 약간 최성위 선수의 공격이 점점 명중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아, 박자 쪽에 있는 거 보십시오. 오우, 팔을 향한 정상현 선수 오른팔이 지금 부어오르고 있습니다. 완전 지금 최성위 선수 낙무아의식 경기 운영인데요.
30초 남았습니다.
스위치 해주면서 뒷발 포지션도 바꿔주고 바디 노려주고 바디 knee kick! 자, 정상현 선수도 일격을 노리고 있긴 합니다.
10초.
난타전! 오! 턱에 걸렸습니다. Knee kick! 잽! 그렇게 경기 끝납니다. 와. 아, 지금 이소룡 빙의했어요. 이소룡! 손오공이 아니라 이소룡입니다.
본 경기는 블루코너 최성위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승률 100%를 이어가는 손오공 최성위. 이렇게 페더급 타이틀전 기회를 얻게 됐습니다.